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요 이 액괴를 액괴에다가 알코올을 넣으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이 액괴의 촉감은 대충 이래요. 대충 이렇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렇게 되고 무엇보다도 쫀득합니다. 양이 좀 소량이어서 바꾸면 안 되는 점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바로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변했어요. 바로 이 에탄올 소독용 알코올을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으로 따지자면 이만큼, 이만큼. 제 손에서 엄청난 냄새가 날 것 같기도 하는데 <clears throat> 부어볼게요. 으, 으, 섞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뭐야, 아무런 변화도 없는데요. 얘가 녹은 거는 빼고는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. 다 쫀득쫀득해지고 녹은 거 빼고는 변화가 <coughs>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더 넣을게요. 이만큼만 넣을게요. 이게 사실 아빠 거, 아빠가, 아빠 안경 소독용 알코올인데요. 지금 훔쳐서 몰래 쓰고 있어요. 몰래 써요. 썼어요.
또 이렇게 실험을 하게 됐네요. <clears throat> 저 녹은 거 치고는 쫀득쫀득해지고 녹은 거 치고 어? 손에는 알코올 냄새가 안 나요. 좀, 어, 다 날라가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생기고 이거 하고 나서 한 삼 일 뒤인가 이 일 뒤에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분이 다 날아가서 굳을지도 모르니까요. 자, 느낌은 아직도 이렇고 조금 녹은 거 치고는 녹고 조금 녹고 짠득짠득해진 거 치고 <coughs> 빼고는 별다른 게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별다른 게 없는데요. 그러면은 하린이의 실험, 액계에 알코올을 넣으면은 어, 녹고 쫀득쫀득해진, 더 조금 쪽쪽 쫀득쫀득해진다 라는 실험 결과가 나왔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모두 안녕.